일 번 다음 조건에 맞는 직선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. 자, 일 번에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과 평행한 직선. 평행한 직선이니까 기울기가 같아야겠죠. 자, 기역은 기울기가 여기 이 와이 이항에서 이로 나눠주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고요. 여기도 이 엑스 넘어가서 사 약분하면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여기서는 y만 넘어가면 y는 이 엑스 플러스 삼, 기울기 이. 어, x 넘어가서 이 나눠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. 따라서 기울기가 같은 직선은 디귿입니다. 이 번 이 엑스 마이너스 일과 수직인 직선. 어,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데 여기 기울기가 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직선을 찾아주면 되겠죠. 아, 니은과 리을입니다. 이 번 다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음, 일 번에 일 콤마 이를 지나고 기울기 삼인 직선 했으니까 y 마이너스 y좌표에 기울기에 x 마이너스 x좌표. 자, 그러면은 여기 삼 엑스, 여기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 이항에서 플러스 이로 해주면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. 자, 이 번 두 점을 지나는 직선 했는데 y 마이너스 y좌표 어, 앞에 걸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기울기는 오 마이너스 삼분의 네, 칠 마이너스 삼, 그리고 x 마이너스, 아까 여기 앞에 점에 y좌표를 썼으면 이 같은 점에 x좌표를 써야 되죠. 그래서 y는 여기가 이분의 사니까 이. 자, 이 엑스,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육에 플러스 삼 해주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삼 번 이 마이너스 육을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어, 직선 했으니까 x축의 수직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여기 이 마이너스 육을 지나는 이 직선 위의 점들은 모두 x좌표가 다 이죠. 따라서 직선의 방정식은 x는 이입니다. 사 번 마이너스 삼 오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. 뭐 이런 식으로 여기 마이너스 삼 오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 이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y값이 다 오가 되죠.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오입니다.
삼 번 두 직선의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라. 서로 평행하다. 평행이면 이제 x의 계수, y의 계수비가 같아야 되죠. k분의 이는 일분의 마이너스 육. 그리고 y좌표, 여기 상수항 이분의 일과는 달라야 평행한 거죠. 자, 여기 이가 마이너스 육 케이니까 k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입니다. 이 번 서로 수직일 때 k값을 구하라. 여기 x의 계수인 이와 k의 곱이랑 y의 계수 마이너스 육과 일의 곱, 이 합이 영일 때죠. K는 삼이 됩니다. K가 삼일 때 실제로 기울기를 각각 구해보면 앞에 직선은 기울기가 육 와이 이항에서 육 나눠주면 삼분의 일 나오고요. 여기가 삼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이면 이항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입니다. 사 번 두 점을 잇는 선분 A, B의 수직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구하라. 자, 뭐 일 콤마 오랑 여기 오 콤마 마이너스 삼이랑 수직이등분이니까 뭐 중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그려지겠죠. 여기 중점의 좌표는 우리 x좌표끼리 더하고 y좌표끼리 더해서 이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. 일 더하기 오를 이로 나눠주면 삼, 오 더하기 마이너스 삼에 이 나누면 일 나오죠. 삼, 네, 일입니다. 그리고 에이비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에이비의 기울기는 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, 그럼 사분의 마이너스 팔, 네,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. 그러면은 수직이등분이니까 어, 수직이어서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 나오려면 기울기는 이분의 일 돼야겠네요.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고 중점인 삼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y좌표는 기울기의 x 마이너스 x좌표. 그러면 이분의 일 x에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일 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. 오 번 다음 직선에 대하여 설명 중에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k가 영일 때 k가 영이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는 영 하면은 이거 마이너스 삼 나누면은 x 플러스 삼 와이는 영, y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죠. 따라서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 나오니까 어, 수직이 맞습니다. K가 마이너스 이일 때 y는 x와 평행하다. k 마이너스 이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오 엑스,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여기가 오가 나오나요? 마이너스 오 와이는 오, 아, k가 마이너스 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 나오겠네요. 자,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 나눠주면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어서 평행하진 않네요. 자, 기울기가 얘는 마이너스 일, 쟤는 플러스 일이니까 평행하진 않습니다. 그 다음에 디귿번 k값에 관계없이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. k에 대한 항등식인지를 어, 확인하기 위해서 전개해서 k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야겠습니다. 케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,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이 케이와이 마이너스 구 와이 빼기 오 케이는 영. 자, 여기 x, 여기 마이너스 이 와이, 여기 마이너스 오 케이 해주고 나머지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는 영. 자, 얘가 어, 만약에 이 부분이 영이고 이 부분도 영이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겠죠. 자, 그래서 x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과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는 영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xy 값을 계산해보면 여기 마이너스 삼 나눠주면은 여기 플러스 삼 와이가 될 거고요. 변변 빼주면 마이너스 이 와이에서 삼 와이 빼주면 마이너스 오 와이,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오는 그냥 내려오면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y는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. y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x가 삼이 나오겠죠? x가 삼, y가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다 대입해주면 이 부분이 영 나오고 이 부분도 영이 나와서 영 케이 더하기 영은 영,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게 됩니다. 따라서 주어진 식은 주어진 식은 엑스와이에 대한 일 차식으로서 직선이 되겠고 K값에 관계없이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성립하므로 어, 디귿번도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. 육 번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을 구하시오. 일단 여기 앞에 두 직선은 기울기가 서로 다릅니다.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, 기울기가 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, 두 번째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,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. 어, 단계 일에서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을 조건을 구하라. 자, 세 번째 직선은 기울기가 지금 미지수입니다. 그러면 삼각형을 이루지 않으려면 이렇게 어느 한 직선과 평행하거나 혹은 요 직선과 평행하거나 뭐 이렇게 두 개의 직선과 뭐 평행할 때, 두 개 중 어느 한 직선과 평행할 때, 어느 한 직선과 평행 또는 이렇게 교점을 지난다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겠죠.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경우, 교점을 지날 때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해당하는 m값 구하라고 그랬는데 어, 어느 한 직선과 평행할 때 여기 기울기가 아까 이랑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m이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일 때 삼각형이 되지 않습니다. 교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두 개 연립하면은 이 엑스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사, 이항하고 이항하면 삼 엑스는 삼, x는 일, 여기가 일, 여기다 일 대입하면 삼 나오네요. 따라서 이, 이 직선이 일 콤마 삼을 지날 때의 m값을 계산하면 되죠. y는 삼, x는 일. 계산해보면 이 이항에서 오가 되겠네요. m은 이 또는 마이너스 일 또는 오입니다.